진짜 실전은 너무 떨리는데 조금이라도 좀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마무리 멘트는 우리가 꼭 해야 될까요?
면접을 공부하면서 하나 배운 게 있는데, 안녕하세요, 공티비입니다. 면접 관련 영상 1편에서는 저희가 면접 관련 복장이나 준비해야 될 것들, 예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어떻게 하면 말을 떨지 않고 조리 있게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떨어요? <laughs> 너무 떨리는.
제가 또 너무 긴장이 돼서.
<laughs> 원래 이제 우선은 면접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보통 일반 사기업이나 회사를 면접을 볼 때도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뭐 우리가 공부해야 될 건 기본적으로 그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가잖아요.
네.
공무원도 마찬가지거든요. 저희가 이제 국가직이나 지방직 시험을 보고 면접을 볼 때 그 해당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나 현안 사안이 조금씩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을 보고 거기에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알아두셔야 될 것은 9급 공개 채용 면접 시험 평정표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5가지 항목이 있어요. 이렇게 5가지 항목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는데 현희 주무관님은 어떻게 준비를 하셨어요?
저는 사실 이 5가지 항목이 있는지 사실 그때는 몰랐고 이 사실을 좀 알았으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단순히 그냥 막연하게 저희가 이제 자주 가는 카페 있잖아요. 그 커뮤니티 카페나 이런 데서 정보를 좀 먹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면접은 말을 계속 많이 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스터디를 더 저는 면접 스터디를 따로 했습니다.
그쵸. 네, 근데 저도 스터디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주무관님은 스터디를 어떻게 하셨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터디 클럽을 찾다가 저희 지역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사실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다른 지역에 있는 스터디 모임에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1시간 정도 걸려서 그 지역에 가서 한 시간 정도 이제 스터디 모임을 하고 다시 이제 저희 지역으로 돌아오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스터디 모임은 일주일에 몇 번 정도 했고 기간은 얼마나 하셨어요?
사실 이제 면접에 준비하는 기간이 보통 한 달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이제 준비를 했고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지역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주 가지는 못했고 뭐 차비나 이런 것도 시간도 있으니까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공부를 제 혼자 이제 노력하고 뭐 동영상도 찍고 했다가 스터디에 가서 이제 그분들이랑 같이 연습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스터디는 몇 시간 정도 하셨어요?
사실 이제 만나면 신나잖아요. 이제 거의 합격을 했으니까. 그래서 스터디는 사실 뭐 1시간 정도 했고 얘기하고 이런 시간이 한 두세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서로 되게 친했나 봐요.
지금도 계속 연락하고. 네.
스터디는 몇 명이서 하셨어요?
저희가 원래는 이제 4명이서 하려고 그랬거든요. 제가 이제 듣기로는 스터디 모임은 너무 많으면 또 안 된다 그래서 한 4명 정도가 적당하다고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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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한 친구가 자기가 아는 친구 데려와도 되냐고 해서 5명이서 했습니다.
음. 어,
여자 3분이었고요. 남자가 이제 2분이요. 저까지.
어, 아, 저도 스터디를 했는데 스터디도 도움이 됐지만 저는 특강을 들었었는데
특강은 어때요? 저는 특강은 안 들어서
지금은 워낙 유튜브나 이런 영상이 잘 발달돼 있어서 많은 정보를 좀 얻을 수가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그런 것도 잘 몰랐어서 서울에 가서 특강을 듣고 왔었는데 도움이 많이 됐었습니다.
어느 부분이 좀 도움이 많이 됐어요?
면접 뭐 복장부터 예의, 그다음에 질문, 그다음에 서로 이제 거기서도 이제 조를 짜줘서 같이 이제 연습도 해보고 그런 부분이 도움이 됐습니다.
저희 영상도 어떻게 보면 특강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런 작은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균희 주무관님은 그러면은 스터디 안 하셨어요?
음, 음, 음. 저도 스터디를 했습니다. 그 스터디가 이제 도움이 되는 부분은 이제 서로 이제 자세도 봐주고 중요 이제 기출 문제도 같이 공부하면서 이렇게 도움이 됐었는데 거기서 중요한 거는 면접관 역할을 맡는 사람은 단순히 이제 질문을 읽어주는 게 아니라 피면접자의 답변 내용과 태도를 적극 관찰해서 그때그때마다 즉흥적으로 추가 질문을 제시해서 상호 연습 효과를 극대화해서 서로가 이렇게 발전해 나가야 됩니다.
맞아요. 근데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은 게 사실 이제 그 면접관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질문만 하는 게 아니라 그때 이제 약간 저희 같은 경우는 압박 면접 느낌으로 해서 약간 일부러 막 좀 짓궂은 면접도 했거든요.
음, 음, 맞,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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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것도 사실 그 진짜 면접을 볼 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사실 근데 저희가 이렇게 아무리 연습을 해도 실제로 면접 갔을 때 정말 많이 떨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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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정말 실전이라 아무리 연습을 실전처럼 해도 진짜 실전은 너무 떨리는데 그때도 정말 말을 떨지 않고 조금이라도 좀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을까요?
음, 음. 사실 저도 말을 되게 조리 있게 논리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면접을 준비하면서 많이 좀 두렵고 많이 떨렸습니다. 근데 제가 면접을 공부하면서 하나 배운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면접의 답변의 구조화를 만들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답변의 구조화요?
네네.
그게 뭐예요?
말하는 거에 큰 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대답은 두 가지식으로 하는 것인데 저는 어떤 강의에서 이거를 포근포라고 외웠습니다.
포근포?
네네.
포근포?
<laughs> 네네.
아, 그런 느낌이요?
네. 포인트에 맞춰서 이제 첫 문장, 그리고 그거에 대한 근거 한두 문장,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부 한 문장인데 이걸 다시 설명드리면 첫 번째 답변은 질문의 포인트를 이야기하는 거고 두 번째 답변은 첫 문장을 논증하는 구체적인 이야기를 얘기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문장은 앞으로의 포부와 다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네. 이거 굉장히 좀 효율적으로 얘기할 수 있겠네요.
음, 음. 사실 면접 답변은 네 문장을 넘기면 말이 너무 길어지고 장황해지는데 자기 이야기를 많이 한 사람으로 비춰질 수가 있어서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변과 말을 조리 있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조리 있게 굉장히 잘하시는데, 그러면은 보통 이제 우리가 면접 때 가장 좀 많이 나오는 질문?
네네. 음, 네.
주로 많이 나오는 질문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네, 보통 이제 저희가 면접 전에 자기 기술서나 이제 자기 소개서를 써서 그걸 제출하잖아요. 네, 면접관님들이 그거를 보고 거기에 대한 이제 자기 기술서에 대한 내용을 질문하시고 거기에 플러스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던 면접 항목 5가지에 대해서 지원 동기 부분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으로서는 이제 공무원으로서 갖춰야 될 덕목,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악성 민원에 대한 대처 방향에 대해서, 네 번째로는 상사가 부당한 지시를 내린다면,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해당 지자체의 주요 사업이나 정책에 대해 알고 있는지.
이게 제일 많이 나오니까 이거만 보고 가도 되겠네요.
네네, 여기에 플러스 이제 전문적인 지식과 지자체 현황 사업은 꼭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그 직렬별로 조금 전문 지식이 나오는 이제 직렬은 그 이제 직렬마다 너무 많이 달라서 그건 이제 수험생분들이 본인들이 철저하게 좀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네네. 저희가 많이 나오는 이 5가지 질문에 대해서 아까 면접 답변의 구조와 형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처음에 딱 들어가면 이제 지원 동기에 대해서 좀 여쭤보시잖아요.
음,
거기에 대해서 예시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음, 네. 이 질문 같은 경우는 평점 항목 중에서 공무원으로서의 정신 자세에 해당이 되는데,
그러면 평정 항목 중에 이제 공무원으로서의 정신 자세 부분인 지원 동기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균희 주무관님은 공무원 지원 동기가 어떻게 되세요?
저의 직업관은 하는 일에서 보람과 의미를 찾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에게 있어서 보람은 사회에 대한 책임을 지고 봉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공무원이 된다면 자부심을 느끼며 국가 국민을 위해 일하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두 가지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근거 문장을 얘기하고, 마지막에 포부를 얘기하면서 끝나네요.
음, 얘기하고, 네, 맞습니다.
세 문장으로 마무리가 되겠어요.
네. 예, 맞습니다. 간단하게 예시를 드렸는데, 여기에 자기의 직무와 관련된 경험이나 실제로 봉사한 부분이 있다면 지원 동기가 더 구체적이면서 공직에 대한 사명감이 표현할 수 있도록 답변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제 공무원으로서 정신자세에서 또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공무원으로서 갖춰야 될 덕목에 대해서 질문을 했을 때 대답하는 거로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음, 음, 네. 공무원이 갖춰야 할 덕목으로는 친절함, 청렴, 봉사 정신 등이 있는데 저는 청렴을 기준으로 해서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청렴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공무원은 공공의 이익을 목표로 하는 직업인 만큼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면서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 청렴한 마음가짐은 필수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공무원이 된다면 청렴한 마음가짐 항상 머릿속에 기억해 두고 모든 일에 임하겠습니다.
어우, 외워오신 거 아니에요?
예, 제가 좀 로봇처럼 대답했는데, 예.
<laughs> 네. 네, 이게 구조화를 하니까 확실히 뭐 이렇게 횡설수설하는 것 같지도 않고 포인트만 딱딱 짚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또 다른 거 한번 또 예를 들어볼까요? 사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렵더라고요.
아,
악성 민원에서 이제 상대를 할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가.
어, 네, 네.
네, 한번 예시로 한번 우리 얘기해 볼까요?
예. 네, 먼저 이 질문의 의도는 공직자로서의 역량과 태도를 파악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평점 항목 중에는 예의, 품행, 그리고 성실성에 해당이 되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민원인을 진정시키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 민원인의 주장의 근거가 되는 사실이나 정황을 파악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의 책임이나 권한을 사전에 고지한 후 해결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도 계속 협박을 하거나 그런 조치가 있을 경우 더 이상 제 의견을 피력하지 않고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거절하겠습니다. 공무원으로서 모든 민원인이 친절하게 다가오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며 악성 민원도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행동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구조화가 돼서 우리가 얘기를 한 거죠.
아, 이렇게 떨리죠?
예. <laughs> 너무 떠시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면접 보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여러분들 그 질문 똑같은 거 나왔을 때 균희 주무관님 그 똑같이 적어가지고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아닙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머릿속에 구조화를 시켜서 면접 답변의 구조화를 통해서 어떠한 질문이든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고 그거에 대한 근거 그리고 자신의 포부를 얘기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근데 제가 이제 예시하신 거를 이제 말씀을 듣다가 이제 궁금한 게 모르는 질문이 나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모르는 질문이 나왔을 때 사실대로 솔직하게 모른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좋고 장황하게 막 모르는 내용에 대해서 아는 척 하는 것보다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숙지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사실 처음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면접의 마지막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마무리 멘트를 준비를 많이들 하시는데 마무리 멘트는 우리가 꼭 해야 될까요?
맞아요. 사실 이것도 면접관마다 다른데 뭐 물어볼 수도 있고 안 물어볼 수도 있지만 뭐 준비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마무리 멘트는 새로운 부분을 강조해서 드러낸다기보다는 그동안 말씀드려왔던 거를 다시 정리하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앞으로 공무원 사회에서 꼭 필요한 인재가 되겠다는 당찬 포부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함축시켜서 예시로 또 마지막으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네. 예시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앞으로 공무원이 된다면 공직사회에 이바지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 마무리 멘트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짧게 뭐 한두 마디 정도지만 이제 뭐 미리 준비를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럽고 더 편안하게 나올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를 하는 게 더 좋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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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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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우리 균희 재무관님이 진짜 실제 면접 보실 때보다 더 많이 준비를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면접을 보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준비할 수 있고 또 잘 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사실 근데 이 면접이라는 게 뭐 정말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너무 긴장되고 떨릴 수 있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1편에서 보여드린 뭐 면접에 대한 기본적인 틀이나 그리고 2편에서 우리 규문윤 주무관님께서 말씀을 하신 그 답변 구조에 대한 거를 논리 정연하게 조금 기출문제 위주로 많이 공부를 하시고 들어가신다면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마지막까지 면접 끝까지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